저기 전번에 의자를 물어보신 분들 계세요. 어린이 보호 의자가 십오 인승짜리가 있습니까? 라고 저한테 문의 주신 분이 있었는데 없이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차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요거 필요하신 분 저한테 연락해 주시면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앞이가 C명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잔챙이 열다섯 명이 탈 수 있어요, 이 작은 차에. 그러니까 필요하시면 오시면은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예, 요거 열다섯 명 중에 열두 명이 탈 수 있는 의자가 한 대가 들어왔습니다. 상태는 매우 양호합니다. 깨끗하진 않아요. 예, 완전 새 놈은 아니고 비교적 깨끗하다. 예, 깨끗해요. 깨끗하네요. 또 있습니다. 다른 의자. 리무진. 리무진 시트가 있어요. 샥. 예. 옆에 날개도 있고 헤드도 엄청 큽니다. 왕대가리네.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요것도 의자가 필요하시면 저한테 전화를 주세요. 상태는 매우 매우 양호합니다. 매우 매우 양호해요. 운전석, 조수석은 떼어서 팔지 않겠습니다. 상태가 보존이 너무 좋습니다. 이걸 세트로 다 바꿔달라고 그러면은 삼 인 일 열까지 다 바꿔줘야 됩니다. 삼 인 십이 인승이 와야 돼. 십이 인승. 필요하시면 저한테 문의하시면 됩니다. 예, 천장형 트리비도 있습니다. 요것도 있는데 요거는 동구리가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필요하시면 요것도 띄어서 팔겠습니다. <laughs> 콩국수 값이라도 벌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주 깨끗해요. 어디 하나 기스난 데가 없네. 이 파리 새끼가 이게 어디 개시라고 앉았어. 아, 그리고 이스타나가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하세요. 이 미터 침상, 수납장, 예, 냉장고 두 개, 어닝, 예, 이렇게 있습니다. 요것도 판매합니다. 음, 요것도 보여드려야지. 여기가 공간이고요. 예. 허벌나게 넓습니다. 허벌나게 넓어.
예. 그리고 차량용 레일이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와서 찾아가시면 돼요. 격벽 필요하신 분들 사지 말고 여기 와서 가져가세요. 격벽 여기 잔뜩 쌓아놨습니다. 우리 저기 회원님들 옆에 주변 분들은 이런 거 없어 갖고 막 찾으러 다니고 사러 다니는 분들 있어요. 이분은 현대에서 없었나 봐. 이거 <laughs> 순정을 사갖고 붙였어요. 여기 보세요. 내 때리고 여기 그냥 있어. 이거 살라고 하면 이것도 비쌉니다. 예. 저희는 모아 모아서 한, 한 일 년 동안 모아 갖고 고물로 팔아요. <laughs> 그러니까 필요하시면은, 예, 드릴 테니까, 예, 얘기를 해주세요. 오늘, 오늘 좋은 거 많이 올리네.